네, 안녕하세요. 파만남자입니다. 오늘은 제가 책을 좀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틀었고요. 이 책을 사서 읽은 건 아니고 오디오북 듣는 중에 좋아서 이렇게 추천을 해드립니다. 저는 주로 운전할 때 하고 강아지 산책시키면서 책을 듣는데요. 오늘 이렇게 산책하면서 듣다 보니까 갑자기 어릴 때 기억이 나더라고요. 어릴 때 책을 너무 좋아해서 걸으면서도 책을 읽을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까지 한 적이 있었는데 저도 제가 그 정도로 좋아했는지는 까먹고 있었습니다. 너무 안 읽은 지 오래돼가지고 지금도 책 읽기가 너무 쉽진 않고, 어쨌든 너무 이렇게 쉽게 들으면서 이렇게 생활할 수 있는 편리한 시대에 살고 있다. 그리고 오디오북이 너무 좋다. 뭐 이런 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오디오북 듣는 거는 다시 한번 이렇게 추천을 좀 해드립니다. 제가 최근에 듣는 중에 너무 좋아서 원래 며칠 전에 영상을 찍으려고 하다가 몇 번 더 들어보고 추천을 하더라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근데 두 번째 듣는 중인데 아무래도 너무 좋아서 그냥 추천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웨이크라는 책이에요. 듣다가 이 책이 좋아서 다른 분들은 이걸 어떻게 평가했는지 궁금해가지고 한번 검색을 해봤었습니다. 처음에 듣는 중에. 근데 좀 다른 거보다는 좀 놀란 게 이 저자가 이 박세니라는 분이에요. 이분인 거 보고 제가 왜 놀랐냐면은 유튜브 채널에서 어디에서 본 적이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뭐 이분이 뭐 저한테 뭐 이런 건 아닌데 인상이 그렇게 좋지 않아서 이렇게 눈여겨보지 않았거든요. 뭐 구독을 한다거나 뭐 이런 것도 없었고 좋은 말씀 하시는 분이었는데, 근데 책을 보고 너무 도움이 돼가지고 보니까 제가 예전에 그렇게 생각했던 분이 쓴 책이어가지고 좀 많이 놀랐고요. 평점은 지금 5점 만점에 3.7점입니다. 그렇게 높은 점수는 아닌 것 같고, 리뷰를 보니까 뭐 좋은 말 쓰신 분도 많아요. 근데 이 박세니라는 분의 뭐 팬분들이 쓰신 게 더 많은 것 같고, 혹평 이런 거는 보면은 뭐냐면은 뭐 자화자찬이 많다, 그리고 뭐 자기 얘기만 늘어놓는다, 뭐 유명한 얘기를 뭐 짜깁기 해놨다, 뭐 이런 식으로 평가하신 분도 있었습니다. 어느 정도는 맞는 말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굉장히 좋았다고 이제 이렇게 느꼈고요. 그래서 이렇게 추천을 좀 해드리고 싶습니다. 전체적인 내용은 이거예요. 그 자기 내면 속에 뿌리 깊게 박힌 어떤 부정적인 암시를 깨고 나와야 인생을 좀 더 좋은 방향으로 이렇게 나아갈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제일 깨달음을 많이 주었던 부분은 스트레스에 대한 얘기였는데, 스트레스가 건강에 나쁘다는 사실보다 더 안 좋은 거는 스트레스가 건강에 나쁘다고 믿는 저의 그런 태도, 저의 그런 믿음, 뭐 이게 더 안 좋다는 겁니다. 실제보다 더 안 좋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뭐 이겨낼 수 있는 거에 대한 얘기를 계속해서 이 책에서 하고 있고요. 유명한 얘기인데 서커스단의 코끼리 얘기가 나옵니다. 그 어릴 때부터 말뚝에 이렇게 묶어서 코끼리를 키우면은 코끼리가 그 말뚝을 벗어나려는 반복된 이런 행동을 통해서 말뚝을 벗어날 수 없다는 거를 학습을 하게 되고, 그게 코끼리가 이제 성체가 되어서도 충분히 그 말뚝을 벗어날 수 있는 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서 벗어나려고 하지 않는 그런 어떤 일화? 그런 거를 좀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저희가 실질적으로는 뭐 어렸을 때 어떤 안 좋은 기억이나 그런 암시에서 벗어날 수 있는 지금 상태가 되었다, 뭐 이런 거를 좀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 책에서 읽은 내용 중에 기억나는 이야기가 있어서 그걸 좀 마지막으로 얘기를 하고 영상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정주영 회장님 얘기입니다. 이분이 젊었을 때 이렇게 고된 육체노동하고 이렇게 와서 주무시면은 빈대 때문에 그렇게 숙면을 취하기가 힘드셨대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편하게 잘 수 있을까 이렇게 고민을 하시다가 방에다가 평상을 놓고 평상 다리마다 대야에 물을 받아서 이렇게 놨다고 합니다. 그럼 빈대가 이제 못 들어오잖아요. 평상 위에서 편하게 잠을 주무셨는데 며칠 있다 보니까 빈대가 또 평상 위로 올라와서 잠을 잘 못 주무시는 거예요. 그래서 잠을 안 자고 빈대가 도대체 어떻게 평상 위로 올라왔는지 이렇게 보니까 빈대가 벽을 타고 올라가서 천장을 통해서 평상 위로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을 봤다고 합니다. 저희가 빈대하고 사람의 지능을 이렇게 비교할 수도 없고 저희가 한참 더 고등생물인데 어떤 어려움에 있어서 너무 쉽게 굴복하는 거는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되는 이야기고요. 그리고 나는 분명히 빈대보다는 나은 사람이다. 빈대보다는 나은 사람이다. 뭐 이런 거를 좀 계속해서 좀 생각을 해볼 필요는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힘든 중에 있으시면 이 이야기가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저도 좀 많이 생각을 해봐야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오늘도 이렇게 긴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